민선 7기 인천광역시 출범 6개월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인사평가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강조해온 박남춘 인천광역시장의 인사정책에 관해 짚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도움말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류권홍 원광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김송원 인천경실련 사무처장 두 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제 취임 반년을 보낸 박남춘 인천광역시장, 이 새해 벽두부터 핵심 참모진에 대한 경질 요구가 나오는 등 인사정책에 대한 시민사회와 공직사회의 불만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재 분위기는 어떤지 궁금한데요. 김 사무처장님께서 먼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허종식 균형발전 정무부시장에 대해서 저희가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
인천경실련에서요. 네.
예. 그 이유는 인천에 대한 정체성도 없고 행정 능력도 부족하고 또한 이제 현장하고의 소통을 해야 되는 정무 역할은 하지 않고 기자회견을 주로 하면서 주민 간의 갈등을 일으키고 또 그분이 발언하는 것에 대한 이제 신뢰성에 대해서도 논란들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좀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면 다 아시겠지만 지난번에 이제 더불어 잘 사는 균형 발전 방안에 대해서 작년 이제 10월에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다가 그 문화재 시설인 제물포 구락부를 세계 맥주 판매장으로 활용한다 그래가지고 뭘 역사적인 인간 아니냐, 그런 인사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문화지구 내 고층 오피스텔 신축과 관련해서 부정행위를 적발은 했는데 사실상 찬반 주민 간 갈등만 일으키고 아무 해결도 못하고 있어요. 그게 무능력한 이제 행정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나 최근에는 이제 인천 내항 미래비전에 대해서 발표를 했었는데 그 당시 지역 주민, 시민단체, 산업계, 항만계, 노동계 의견들을 조율하지 않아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이분이 정말 정무 능력을 가진 그 이해관계의 조종자가 맞는가 하는 의심들이 들었고, 가장 주요하게는 4년간의 민선 7기 재정운영을 보면 한 9천억 정도가 빵꾸가 납니다. 그러면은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을 비롯한 원도심 사업에 대해서 재원은 어떻게 확보할 건지에 대해서 제일 먼저 얘기해야 될 사람이 정무부 시장인데 거기에 대한 해답이 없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좀 무능력한 일방적인 인사 아니냐라는 측면에서 민선 7기의 안정적 운영 차원에서는 정무부 시장을 좀 교체해야 되겠다. 특히나 이분이 총선에 나갈 뿐 아닙니까? 그래서 선거 준비하려고 그러면 거기에 정신 없어가지고 제대로 시정 운영을 할까, 이런 부분들도 한번 감안을 한 것입니다.
네, 허종식 균형발전 정무부 시장에 대한 경질 요구 성명 발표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번에 류 교수님께서 이 김진용 인천경제자유구역청장에 대한 퇴진 요구도 있었어요.
예, 있었습니다.
청라에서요.
이게 청라 주민들이 좀 민원을 처음으로 강하게 좀 넣었는데요.
네.
이 GCT 프로젝트라고 청라의 첨단 도시를 형성하는 건데 예산도 거의 한 5조 써야 되고요. 근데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 것은 이게 사업 자체도 지지부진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걸 생활형 숙박시설로 좀 변경해달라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민원에 대해서 김 청장님이 답변을 좀 잘못한 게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어요. 송도와 청라는 소유 주체와 운영 주체가 다르다. 청라는 LH고 송도는 뭐 경제청이나 또는 다른 기관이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 이건 실수했던 거죠. 예, 그렇게 말하면 안 됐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인천시장 박남춘 시장님이 답변을 주셨는데 이게 청원 1호 답변이라고 하대요.
네.
근데 그 답변은 내용이 이랬어요.
네.
첫째, 공직자 한 사람 사퇴로 해결될 사안으로 보지는 않는다. 일리 있어 보입니다. 이게 공직자의 문제는 아니고 본질적으로는 청라를 어떻게 개발하고 좀 더 살만한 곳으로 바꾸는 곳 아니냐.
네.
이것도 맞는 이야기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뭐 대규모 숙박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청라를 전체적으로 개발하기 위한 방향을 한번 찾아보겠다 이런 답변을 해서 지금도 뭐 깨끗이 정리된 상태는 아니고 진행 중에 있는 사안입니다.
네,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여기에 이 공석 중인 인천시설공단 이사장 자리, 그리고 곧 임기가 끝나는 인천환경공단과 인천신용보증재단 이사장 자리, 그리고 인천시가 지분을 갖고 있는 송도 국제화 복합단지 개발 주식회사 이 대표이사, 인천종합에너지 이사 자리에도 박남춘 시장 측근들이 내정됐다, 이런 설이 계속 나돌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김 처장님?
예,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제 전문성이 검증 안 된 분들이 시설이나 기관에 개혁을 하겠다라고 해서 배치를 했다는 게 참 어불성설이죠. 그러니까 허종식 정무부 시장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시사나 공사공단 출연기관에 공무원 그리고 이제 정무직들이 당연히 옮겨가는 건 기득권이라고 비판을 하면서 오히려 시설관리공단이나 인천종합에너지의 경우에는 내부 개혁을 해야 되고 송도 국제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세대 대학병원을 건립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인사를 하는 거다라는 이유를 댔는데, 하나씩 짚어보면은 시설관리공단의 경우에는 이제 김영분 그 박남춘 시장 선거 캠프의 특보였죠. 근데 이분은 시의원을 했지 시설관리공단에 대한 전문성이 없는 분이에요.
네. 예.
그리고 인천종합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건국 그 박 시장이 의원실에 이제 보좌관인데 보좌관이 전문성이 있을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송도 국제화 복합단지의 경우에는 장현근 전 시의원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사급으로. 근데 이분은 정치자금법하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해서 의원직을 2015년도에 상실한 분이에요. 이런 분이 이 안에 들어가서 개혁한다 그러는 게 논리적으로 맞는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허 부시장이 인사에 있어서 원칙을 얘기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다. 그래서 이거는 뭐 보훈 인사고 뭐 내년 선거를 하기 위해서 좀 이분들을 전진 배치시킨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런가 하면 민선 7기 인천시 출범 이후에 지난해 첫 인사 때부터 공직사회 내부 불만도 좀 많았다고 들었습니다만.
많았습니다. 많았어요.
네.
당선 후에 추석 전에 바로 첫 번째 인사를 했는데요. 그때 인천시청 내 홈페이지가 좀 불만글이 엄청 올라왔었죠. 100건이 넘었었죠. 첫 번째 원칙이 두 가지 쟁점이었어요. 하나는 연공서열에 맞지 않는 인사를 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임 시장 때 혜택을 본 사람이 또다시 혜택을 받다.
네.
근데 이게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런 거더라고요. 한 국에 한 명씩 승진을 해야 되는데 그 국에 인사를 담당했던 국에 근무하시던 분들이 다른 국으로 가서 그분들이 승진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불만이 많았는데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게 특정 집단이 혜택을 누리거나 이런 부분은 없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말은 심하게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당시 박남춘 시장은 이 공직사회 내부 불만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피력했던 게 있는지요?
제 입장 표현 전에 그랬던 것 같아요. 공직사회에 대한 신뢰가 컸었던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그 두 번째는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러네요. 내가 인사에 관여하지 않았다. 내가 한 이야기는 뭐 여성이 좀 발탁이 됐으면 좋겠고 인사과장은 여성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했다는 건데, 한면 달리 해석해보면 전혀 몰랐다는 얘기가 되죠. 신경을 안 썼다라는 말이 돼서 이런 부분은 사실 시장이라면 좀 신경을 썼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잘못이 있다는 건 인정을 해야 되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이제 얼마 전에 있었던 인사에서는 반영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요, 이 지난해 박남춘 인천시장이 정무부시장과 대변인을 공모 절차를 거쳐서 임명하겠다 이렇게 밝혔고 공모 절차를 실제로 거쳤어요. 하지만 결국은 사전에 미리 내락된 내정 인사 아니었냐 이렇게 지적도 있었습니다. 김 처장님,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그렇습니다. 뭐 무늬만 공개 모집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균형발전 정무부시장, 그리고 감사관, 대변인, 브랜드 담당관, 소통 담당관, 평가 담당관, 중앙협력본부장 등 개방형 직위 6개를 공개 모집을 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다 내락이 돼 있어서 공개 모집을 하면은 막 사람들이 다 서로 하겠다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신청이 없었대요. 그거는 내락돼 있었기 때문에 그 신청서를 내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고, 이건 어찌 보면 시민을 상대로 해서 사기성 인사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어찌 보면 시민들을 우롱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특히나 이제 최근에 공무원에 대한 선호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공무원 경쟁률이 높은데, 이런 측면에서 좀 국민적 정서를 못 잊고 접근한 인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무늬만 그야말로 공개 모집이었다, 이런 뜻으로 읽히는데요. 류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셨습니까?
그게 우리 문화 같아요. 중앙이든 지방이든 어느 기관장을 하려면 전화를 받은 다음에 <laughs> 지원하는 게 맞잖아요. 우리 문화에서는 그렇습니다. 내가 뭐 어디 공기업 사장을 하고 싶어도 겁 없이 지원했다가 동네 망신만 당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문화가 우리 인천시에도 그대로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선거 때 도와줬거나 또는 그 당과 관련이 있는 분들을 먼저 내정을 해놓고 공모를 하면 누가 지원을 하겠어요. 들러리 서기 싫어서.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제도적으로, 그리고 우리 시장께서도 늘 하시다시피 공정한 인사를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좀 이런 거는 개선을 해주시는 게 옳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민선 7기 인천광역시의 첫 조직 개편으로 신설된 소통협력관이 굉장히 관심을 모았어요. 특히 이 부분에서 이 뒷말도 많았는데 어떤 배경 때문에 이 뒷말이 있었습니까?
예, 두 말이 나오게 된 이유는 이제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직급이 2급이지요.
네, 2급.
아주 높은 자리죠, 사실상.
네.
그런데 여기에 오신 분이 특정 정치인, 그러니까 지금 여당의 원내대표를 하는 홍영표 의원의 보좌관 출신이었습니다. 이분이 4급이죠. 4급이 2급으로, 그리고 또 공모 절차도 없이 갑자기 왔습니다. 그 점 하나하고, 그리고 이렇게 온 부분도 있지만 또 더 중요하게, 제가 더 중요한 쟁점으로 삼고 싶은 것은 소통협력관이라는 자리는 지역에서 오랜 활동을 해서 소통이 되시는 분이 가야 될 텐데, 설령 이분이 뭐 공모 절차 다 떠나서 이분이 지역과 소통을 할 수 있고 중앙과 소통을 할 수 있고 이런 능력이 있는 분이라면 조금 그런 하자가 치유가 될 텐데, 과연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신가 하는 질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런데 시장 권한으로 그렇게 앉힐 수 있는 자리니까 앉힌 거 아닐까요?
예, 법상이나 또는 절차상 하자는 없다고 보여요. 그런 게 뭐 내규나 관련된 규정을 찾아보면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이거는 법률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인 본인의 정치 약속 이런 부분이죠.
아하.
시장께서 약속하시기를 공정하고 투명한 인사하겠다 그랬으면 공모 절차를 거치는 게 맞고, 소통 담당관이라는 협력관이라는 자리의 중요성과 그 자리의 특징을 봤을 때는 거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을 찾는 게 맞지 않았나, 이제 이런 아쉬움이죠.
네, 그야말로 2급이라고 하면 이 이사관인데요. 이 부이사관 위입니다. 관리관 밑이고 막강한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직급이고요. 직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박 시장이 이와 관련해서 입장을 좀 내놓은 게 있었죠, 교수님?
예. 이런 표현을 했네요. 그러니까 나와 함께 정치를 한 사람을 임용하는 문제를 민주주의적 관점에서 너그럽게 봐달라 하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는 뜻이 맞는 사람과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그 점에서 첫 번째 민주주의적 관점에서 봐달라 하는 거는 좀 잘못된 표현이 아닌가 싶어요. 민주주의라는 차원에서 이게 선거에서 이긴 사람들이 본인들과 같이 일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주의와 나와 뜻을 같이 한 사람이 일을 하는 건 달라요. 민주주의는 선거를 위해서 시민들의 뜻을 반영하겠다는 것이고, 그래서 민주주의적인 선거를 통해서 이겼다고 그래서 나와 맞는 사람을 무조건 써도 된다, 이런 해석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본인이 생각을 바꿔주셨으면 좋겠고, 뜻이 맞는 사람들하고 일하는 것도 맞습니다. 일부분은 말이 안 되면 힘드니까요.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소통보다는 다른 사람과 다른 나와 뜻이 다른 사람과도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포용, 그리고 그 자리에 맞는 사람, 전문성과 지역과의 교류가 되는 사람들, 전문성, 능력 있는 사람들을 쓴다는 그런 취지, 그리고 또 인력을 양성한다, 새로운 인물을 키워서 인천의 앞으로 미래의 동량을 키우겠다, 이런 면들도 좀 같이 고려해서 사람을 쓰셨으면 하는 부탁도 드리고 싶네요.
네, 이 포용의 정치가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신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이처럼 제기되고 있는 이 낙하산 인사, 사실 김 처장님 비단 이번 민선 7기 박남춘 호 들어서만 불거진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뭐 전임 이제 송영길 시장 때는요, 그 측근 인사들을 연나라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연세대하고 전라도 예, 라인을 인사했다라고 해가지고 연나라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정복 시장의 경우에는요, 제물포하고 연세대 출신, 그래서 김연재 인사다, 뭐 이제 이런 표현들이 있었는데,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엄밀하게 따지면 이제 자기 선거 때 도와준 사람을 쓰는 것을 엽관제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연나라, 예. 김연재 인사. 네.
근데 엽관제라는 게 민주주의냐 라는 것들은 엄밀하게 좀 따져봐야 돼요. 그리고 능력이라는 것들을 따져봐야 되지. 그래서 비서관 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지방행정을 합니까? 그리고 2급이라고 하고는 높은 사람이 어떻게 소통을 해요? 워낙에 높아서 현장에 있는 주민들하고 소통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인사에 있어서의 좀 기본 그 패러다임을 바꿔야 되고, 특히나 인사수석을 하셨다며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엽관제를 도입하려고 그러면 고시제를 폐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개병형 직제를 늘리려면.
그러니까 인사에 대한 기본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엽관제, 이 논공행상 이런 어떤 부분들로부터 과감하게 탈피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지적으로 좀 이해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 화제를 좀 돌려보죠. 인천시 산하 공공기관장 인사 문제로 화제를 좀 넘겨볼까 하는데요. 이 지방공기업 5군데, 또 출연기관 9군데 이렇게 모두 최소한 14군데가 인천시 산하 공공기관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공공기관장 빈 자리가 올 초에와 채워진 경우도 있었고요. 아직 인천문화재단이나 인천시설공단 등은 공모 절차 중인데요. 벌써 말들이 좀 무성해요. 이런 사람이 된다, 저런 사람이 된다. 요즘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세평은 나오고 있습니까, 교수님?
14곳 중에 시장이 겸직하는 거 빼고 13개의 기관을 이제 기관장을 새로 뽑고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몇 개는 이미 끝났죠. 도시공사, 관광공사, 인천연구원, 뭐 가족재단 등은 끝났는데, 이제 제일 우려하는 부분이 지금까지 이렇게 돌아오는 모양을 보니까 선거 때 같이 했던 분, 또 내 측근, 또 누구의 부탁을 받거나 이런 모양들이 좀 있어 왔기 때문에 여전히 앞으로 공모가 진행되는 그런 기관들도 이런 모습으로 동일하게 진행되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이라도 앞으로 진행되는 기관들에 대해서 그런 지금까지 진행된 그런 비난, 비판, 우려 이런 것들을 털 수 있는 그런 절차가 진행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일까요? 이 박남춘 인천시장 취임 이후에 여러 가지 인사들을 보면서 공직 안팎에서는 이른바 캠코더 인사다 이런 이 세평이 나왔었죠. 캠프 출신 인사들을 중용을 하고 또 코드 인사를 하고 또 더불어민주당 당 출신들 인사들을 전면에 배치하는 이런 인사다라고 해서 이른바 캠코더 인사 이런 말들이 떠돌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 반론도 있습니다. 특히 2019년 새해 벽두 단행된 인천시의 새해 정기 인사에서 간부 공무원 인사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잘 됐다, 괜찮았다 이런 이야기도 들리더라고요. 예, 어떻습니까?
예, 그런 평가가 나오는데 한 면은 추석 이전에 했던 인사의 후폭풍을 잘 거기서 배운 거죠.
네.
아, 이렇게 놔두면 안 되겠다 해서 이번에 그렇죠.
학습 효과가 있었다는 거군요. 예.
그렇게 보는 거고, 이번에는 좀 다면평가 비중을 강화했고 그 다면평가하면서 또 공정성을 확보하려고 외부 기관에 줬고, 그리고 무작위로 같이 근무했던 사람들한테 평가를 맡기고 이런 제도적인 개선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크게 뭐 불만도 없고 특히 인사를 담당하는 국에서 좀 많은 승진을 하는 이런 일도 없어졌고, 그러니까 개선은 됐는데 이제 조금 더 이런 부분이 제도화되고 좀 더 다음 인사 때에도 이런 것들이 계속되고, 근데 또 다면 평가의 단점도 있거든요. 평가하는 사람들, 평가 주체의 신뢰성, 또 그 개인적인 관계, 뭐 수원 관계 이런 게 있어서 이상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또 우려를 없앨 수 있도록 좀 더 많은 노력을 했으면 그러면 더 불만이 없어지겠죠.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인사를 둘러싼 인사 난맥상이다 이런 비판 또 지적이 끊임없이 나오는 이유가 있지도 않을까 싶은데요. 김 처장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일단은 이제 박남춘 시장의 인사나 의사결정 구조, 그러니까 의사결정 과정 자체가 뭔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까도 이제 계속 지적됐던 것처럼 뭐 복지재단도 그렇고 그동안에 이제 개방직제도 그렇고 공개 모집을 한다라고 겉으로는 대개 민주주의를 신봉하는 것처럼 얘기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다 내정돼 있어서 누가 공모에 참여하지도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최근엔 되게 웃기는 사례가 있었어요. 시체육회에서 상임 부회장 제도를 폐지하는 이제 안을 대의원을 통해 가지고 이제 표결을 했는데 거수를 통해서 했대요.
네.
그런데 그 대의원들은
비밀 투표가 아니라 공개적인 것으로 손을 들었던 거군요.
그렇죠.
예.
어느 분이 프라이버시 차원에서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러면 거수로 할지 안 할지도 또 거수로 하자 그랬나 봐요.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는 뭐 초등학교 반장 선거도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찌 보면은 뭐 민주주의나 인사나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기본도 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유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예, 저는 두 가지가 다 꼬여 있다고 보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은 우리 문화, 우리 정치 문화가 아직은 그렇게 공정하거나 투명하거나 포용력이 있지는 않는 것 같다. 그게 중앙에서도 그러더니 지방은 더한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인사는 어차피 어떻게 해도 욕을 얻어먹어요. 욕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그 불만이 나올 때 내가 어떤 원칙이 있었고 왜 이런 사람을 썼고에 대한 원칙이 있다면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승진 안 하면 불만을 제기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인사라는 게 약간은 특히나 당선된 초기 인사는 전임 시장에 대해 지원했던 세력과 후임 시장을, 신임 시장을 지원하는 세력 간의 갈등이, 정치적 갈등이 있어서 더더욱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이런 갈등이 설령 있다 치더라도 또 우리 시장님께서 뭐 옛날에 인사 관련된 일도 오래 하셨고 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더 말이 안 나도록 이렇게 좀 해주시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네, 이 논공행상 인사, 또 낙하산 인사, 코드 인사 이런 단어가 민선 7기 인천광역시의 인사정책을 표현하는 대명사처럼 쓰이고 있는 측면도 있는데요. 박남춘 인천시장이 이런 우려와 시선을 말끔히 걷어내고 이 300만 시민들로부터 고른 지지와 성원을 얻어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궁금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유 교수님부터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약간 겹치는데요. 하나는 이제 일부 나와 의식이 생각이 갖고 나의 이념을 이해하고 그런 분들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 점은 인정하면서 동시에 성공한 시장이 되시려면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본인이 인천시장이 됐을 때, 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바라보는 인천의 미래, 인천의 미래에 맞는 사람을 좀 많이 이렇게 발굴을 해서 설령 적이라 하더라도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포용 인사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꼭 그 자리에 꼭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전문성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전문성이 있는 사람을 좀 발굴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누구 좀 써달라고 해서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우리 지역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도 찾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투명성, 공정성 이런 것들을 본인이 주장하시던 거니까 기왕이면 그것이 좀 현실에 반영이 되면 성공한 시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조언을 드립니다.
네, 다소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포용의 인사, 또 전문가와 지역 인물을 발굴하는 노력, 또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해야 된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김 처장님께서는 어떤 노력을 박남춘 시 정부가 기울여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뭐 논공행상이나 이제 낙하산에서 나온 것처럼 핵심적으로는 인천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비서관이나 보좌관 하던 사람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인천 시정에 대해서, 인천 시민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인천에 어긋나는 서울의 그 어떤 모방해오는 정책을 가지고 인천시정을 펼치려고 그러니까 자꾸 충돌이 생기고 그렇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인천을 아는 인사가 되어야 되고, 특히나 현장에 있는 행정하고 협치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어쨌든 행정은 공무원이 하는 거지 그분들이 중앙에서 낙하산 해가지고 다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행정하고 협치할 수 있는 그런 분이 해야 하고, 특히나 이제 마지막으로는 현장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인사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천을 알고 있는 인물, 즉 지인파가 되겠죠. 이른바 이 지인파가 적재적소에 전진 배치가 돼야 한다. 또 행정과 잘 협치를 이룰 수 있는 인물들이 고루 등용이 돼야 된다. 이런 내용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인사는 만사다, 이런 말이 있죠. 이 말뿐인 공정하고 투명한 인사는 이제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래 글로벌 도시 인천을 이끌어갈 진정한 일꾼들이 앞에 포진해서 일관되고 안정적이고 또 포용력 넘치는 인천시정 운영에 혼신의 노력을 기울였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당선인 시절 했던 한 그 시사 프로그램 출연해서 인사 문제와 관련해서 공론화시키는 게 좋겠다. 다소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여러 의견을 모으는 이 공개적인 평가 방식이 더 좋다, 이렇게 강조한 적이 있는데요. 그 초심을 지켜서 부디 공직사회와 인천 시민들의 든든한 신뢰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앞으로 어떻게 공정인사를 실천할지는 우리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